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함께 행복한 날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잠언 이십칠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아멘. 제가 이 대학부를 담당하고 나서부터요, 어, 많은 부분 변화하고 바뀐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잔소리입니다. 대학부를 담당하기 이전에는 저는요, 잔소리를 전혀 하지 않는 사람들, 사람이었습니다. 격려하고 뭐 위로하고 응원은 하였지만 잔소리 해야 할 때 저는 많은 순간 침묵을 고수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학부를 담당하면서부터 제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더 잔소리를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요, 이 대학부 많은 지체들이 저에게 <laughs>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잔소리 너무 많이 하십니다. 조금 잔소리 좀 그만 좀 하세요. 라는 말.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은 평소에 여러분들의 가족들에게 혹은 여러분들의 친구들에게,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잔소리를 많이 하시는 편이십니까? 아니면 안 하시는 편이십니까? 혹시나 잔소리라는 이 단어가 불편하시다면요, 조언 혹은 권면은 어떠하십니까? 조언과 권면 하시는 편이십니까? 아니면 침묵을 지키시는 편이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이 잔소리, 뭐 권면, 뭐 조언 혹은 이 책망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저자가 말하기를요, 우리는 이러한 조언, 잔소리, 권면, 책망을 하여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찬이라면 쉽게 말해서 잔소리를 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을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아멘. 이것이 새 번, 새 번역으로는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드러내놓고 꾸짖는 것이 숨어있는 사랑보다 낫다라고. 쉽게 말하자면요, 크리스찬이라면 꾸짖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우리가 상대방을, 다른 이를, 타인을 꾸짖는 것이 쉽습니까? 아니면 어렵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일까요? 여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세상에서 우리에게 다른 이들을 꾸짖지 말라고 지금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개인주의를 장려하고 있고요. 개인에 대한 권리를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다른 이들을 꾸짖고 책망하는 일이 몰상식한 일이며 파렴치한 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잔소리와 조언의 차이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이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겠지만 점점 이 개인주의, 이 개인의 권리가 강조되는 이 시대에는요, 잔소리와 조언의 차이를 이렇게 말합니다. 듣는 이가 기분이 나쁘면 잔소리이고 듣는 이가 기분이 나쁘지 않으면 조언이다 라고 말합니다. 언뜻 들으면요, 그럴듯합니다. 그치, 당연히 듣는 이가 기분이 나쁘면 안 되지. 그런데요, 여긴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잔소리와 조언을 이 구분짓는 기준이 이, 그 대상이 듣는 이가 되, 되어버리면요, 결국 듣는 이가 듣기 원하는 모든 말들은요, 조언이 되고 듣는 이가 듣기 싫어하는 말들은 다 잔소리가 되어버립니다. 즉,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기준에 따르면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밖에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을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이 위험에 빠져도 그것에 대해서 온전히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상대방이 듣기 싫어하는 말을 하는 모든 이들은 다 몰상식한 사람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럼 절대로 꾸짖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몰상식한 인간이 되고 싶지 않으니까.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가 꾸짖지 못하는 두 번째 이유는요, 바로 관계 때문입니다. 관계가 깨어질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 말을 함을 통해서 상대방의 관계, 상대방과 나의 관계가 깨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 때문에, 염려 때문에 꾸짖어야 할 때 꾸짖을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과 관계가 깨어질 바에는 차라리, 상대방이 나에게 나쁜 감정을 가질 바에는 차라리 침묵을 지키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진 사람은 점점 많아진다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잘못된 길을 가질지라도, 그로 인해 언젠가 이 상대방이 위험에 빠지게 될지라도 차라리 나 자신이 좋은 사람으로 비춰지기를 더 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래서는 안 됩니다. 크리스찬이라면 이래서는 안 됩니다. 크리스찬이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자기 체면을 중요시 여기고 자기 명예를 중요시 여기는 자들이 바로 크리스찬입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크리스찬이란 필요하다면 낮은 곳으로 갈 줄 아는 자들이고요. 필요하다면 어쩔 때에는 미움받을 용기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 자들이 바로 크리스찬들입니다. 왜입니까? 바로 그것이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크리스찬은 사랑을 실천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기에 꾸짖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기에 세상 사람들이 몰상식하다 손가락질 할지라도요. 사랑하기에 미움받을지라도요. 권면하고 책망할 줄 아는 것입니다. 나의 체면보단, 나의 이 명예보다는 한 사람의 생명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아멘. 숨기기보단 면책하라 말하며 입맞춤만 하기보다는 책망하라 말합니다. 왜냐? 그것이야말로 충직이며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뒤에서 험담하는 것은요, 너무나도 쉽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책망하는 것은요, 용기가 필요하고, 필요한 일이고요, 아끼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행동을 우리에게 하셨습니다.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우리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찾아와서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우리에게 책망하셨습니다. 회개하라 라고. 그로 인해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받을, 받으시고 그로 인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으셨지만, 그것을 위해 나의 명예가 실추되셨지만, 이 모든 것을 이미 그렇게 될 것을 알고 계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찾아와 책망하셨습니다. 왜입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진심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 사랑으로 책망하고 진심으로 권면할 줄 알아야 합니다. 감정에 휘둘려서 상대방이 꼴불견이어서가 아니라요, 내가 진정으로 사랑하기에 미움받을 용기가, 명예를 실추할 수 있을 그러한 용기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나 또한 어떨 때에는 책망받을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주위의 사람들에게 사랑과 진심으로 책망할 수 있는 그러한 친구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친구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분명 하나님께서는 나를 그리고 그 친구들을 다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사랑을 실천하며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그리고 우리에게 진심이셨기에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책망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주님, 우리 또한 예수님을 본받아 그러한 자 되기를 바랍니다. 미움받을 용기를, 아니 어쩔 때는 명예가 실추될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그렇게 사랑으로 진심으로 권면하고 책망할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그렇게 이 세상 가운데 진정으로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며 나아가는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화요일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다 함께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교역자분들의 가정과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역자분들께서 성령 충만함으로 말씀을 준비하시고 그렇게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교역자분들의 가정과 그분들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 함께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화요 중보기도 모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화요 중보기도 모임이 성령 충만한 기도 모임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중보기도 모임을 통해서 이 주님의 교회가 영적 동력을 얻어 힘차게 나아가는 그런 이천이십삼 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티의 박동환 선교사님, 우즈벡의 강세르 이산 선교사님, 러시아의 김성종 선교사님, 그리고 브릿지 미니스트리의 김영수 간사님을 위해서, 이분들의 사역과 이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